급하다니 뭐가?
거두절미하고 결론만 말할게. 김주영 그 여자 위험해. 위험한 여자야.
언젠 잘못 봐서 미안하다더니 쟨 또 위험해?
나 지금 박수창 교수님 뵙고 오는 길이거든. 박 교수님 친구분 아들도 김주영 선생이 코디해서 서울 의대를 갔는데 본과 1학년 때 자살했대.
그래서
그 아들이 죽기 전에 마지막 통화한 사람이 김주영 그 여자였다는 거야.
김주영 선생이 걔 보고 자살하라고 부추기기라도 했대?
김주영 선생하고 나하고 인연이 있다고 했지. 그거 다 거짓말이었어. 까짓 소설이 뭐라고 죽은 애까지 이용하면서 나한테 거짓말을 해? 난 분명 그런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. 애가 자살하고 영재도 저렇게 되고 이게 다 우연이라고 생각하니? 어쩌면 김주영 그 여자가
닥쳐, 닥쳐. 아주머니 가신대요. 문 좀 열어드리세요.